어느덧 길었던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지역은 오늘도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 공기도 깨끗해서 나들이 가시기 좋겠는데요. 한낮 기온 대구 이십팔 도, 안동 이십칠 도로 낮에는 약간 더울 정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일까지는 평년 기온을 웃도는 따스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주 중반부터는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목요일에는 낮 최고 기온이 이십 도를 밑돌겠고요. 아침 기온도 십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하루아침에 변하는 만큼 미리 두께감 있는 겉옷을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지만 중부와 남부 내륙 지역엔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 이십육 도, 대전 이십칠 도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대구를 비롯해 경북 영천과 청도, 경주 등 대부분 지역에 안개가 짙게 끼어 있고요. 낮 기온은 이십팔 도 선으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의 현재 기온 십오 도 안팎에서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 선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안동과 봉화, 영양 등 북부 지역도 현재 안개로 인해 가시거리가 오백 미터 안팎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귀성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는 맑다가 주 중반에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